지금이 10시 5분. 타투 받으러 갈 준비. <laughs> 저는 차를 타고 홍대에 가려고 했는데 주차장이 협소한 관계로 택시를 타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택시를 기다리고 있어요. 늦었어. 아니야, 늦진 않았어.
헐레벌떡 나갔을 뿐이지.
아, 나 진짜 30분 정도 여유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나도 오늘 좀 늦게 챙겼어. 진정령 보다가.
아, 뭐야. <laughs> 할 거 없었네.
나 이거 왜 끼고 있지? 잘 들린다. 나 카리나 따라했는데 망했잖아. 나 지린하잖아. 다시 다시.
저기
타투를 받으러 어떻게 해야 돼? 아, 나 이런 거 못하겠어.
가보시죠 해야지.
아, 가보시죠. <laughs> 저도 새 사람.
아.
여기 아니야, 여기. 아, 미안해.
남의 집을 두드리고 있어. 들어오세요.
어머, 어머.
남의 집을 그렇게 앙큼하게 두드려. 안녕하세요.
저는 안 돼. 치워야 돼.
우와.
유튜브예요?
예쁘다.
유튜브.
아니요? 처음 찍어봐요, 처음. 우와, 이런 거 챙겨가도 되나봐. 아닌가?
되게.
가져가도 돼요.
아, 정말요?
우와.
도벽 아니야, 그거.
<laughs> 너무 예뻐.
view 난리 나죠, 여기.
우와, 진짜다. 저기 저거 봐봐.
유럽인가? 여기가 과연 한국인가? 안 돼, 안 돼.
했는데?
먼지, 햇살 먼지.
아니, <laughs> 괜찮아요.
찍지 마! 일도 안 괜찮아.
예쁜데? 네.
이게 뭔 뜻이에요?
제 이름이에요, 그냥.
아, 예. 자기의 달 명암은 섬세하게 들어가고 작업하면서 들어가요.
네.
중요한 건 뽑아서 대보는 거.
음.
Hot girl.
Good girl.
아이고, 잘 논다.
고향 친구?
우리?
아니 저희는 그냥 네, 오다 가다 만났어.
오다가다 만난 사이? 아, 오늘 오다가.
<laughs> 오다가 좀
일부러 오다가.
구출에서 만났어.
찍어주시겠어요?
구출에서 만난 사이. 근데 오늘 일요일이잖아.
어, 그니까.
헉, 언제 쉬세요? 안 쉬시죠?
못 쉬죠. 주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직장인들이 가장 이제 비는 시간이니까 오히려 나는 일을 더 많이 하는 사람들이 찾아주면 늘 하는 거죠.
아, 맞아. 맞아, 맞아. 오.
세상아.
근데 예약 엄청 꽉 차잖아요, 맨날.
그렇죠.
아, 저 2달 걸렸잖아요.
네.
맛집이라.
저도 원래 타투 여기서 하려고 그랬는데 예약이 계속 차가지고 그냥 언니 따라왔거든요.
네. 언니예요?
<laughs> 네.
나이가 어떻게 돼요?
아, 세상아. 야,
저는
후반.
빨리 꺼, 이거.
되게 웃김. 타투 보려고 하려고 그러니까 내 손을 잡았어.
아, 나도 모르게 악수하자는 건 줄 알고.
손 잡았어.
요런 느낌 뭔지 알지? 요런 거.
아주머니 20 계세요.
네. 네.
어르신.
네. 네.
여기서 옆으로 좀 더 범람 안 하게. 오늘 키가 많이 크네.
내가 되게 자주 보는 채널은 단하나.
나도. <laughs> 이거 제가
가만히 있어요. 웃으면 안 돼요. 가만히. 오케이.
아, 진짜 예쁘다. 진짜 예쁘다.
자기 이름 들어있죠.
응.
자기의 넘친 사랑.
세상아, 세상아.
네.
너무 예뻐.
너무 예쁘다.
너무 이쁘죠?
맨날 헐벗고 다녀, 헐벗이라.
그래, 이 언니랑 같이 찍으니까 나 매미 같다. 언니랑 하나님이 계세요.
주여. 세상아.
시작할게요. 괜찮아요. 어때요?
괜찮아요.
점 3개 찍었어요. 저희 잘 나오고 있나요?
네, 아주.
<laughs> 아니야.
네. 그래서 같이 오신 분들은 책 많이 가져와요.
아.
가져와서 표지만 읽어요.
<laughs>
머릿말 이런 거만 읽다 가시더라고요.
우리 책 좋아하잖아.
언니 다 읽었어, 그때? 책 다 읽었어?
다 읽진 않았지.
일본 작가 거 많이 읽다가 에쿠니가 우리 거 엄청 많이 읽다가.
맞아. 나도!
가오리?
나도!
맛있죠? 가오리.
아니, 뭐야.
가오리는 찜이지. 아니야, 나 진짜 유튜브 원래 이 모양이에요.
아니, 멘트가 진짜 주옥 같아서.
아,
맞아, 나는 언니가 아니라. 언니.
왜 어르신? 뭐 많대요.
아, 미쳐, 진짜.
저기요.
응?
안 아프세요?
응. 나는.
이 언니는 원래 말을 되게 잘하는데 카메라만 들면은 갑자기 말바보가 돼요.
맞아.
근데 그걸 잊지 않으면 돼요. 어차피 영상은 내가 보고 내가 편집을 할 수 있는 거니까 다 뱉어봐요. 누가 보겠어요.
<laughs>
아.
다 뱉고 이제 편집할 때 난리가 나는 거지.
<laughs> 맞아.
저는 제가 욕한 거 자른다고 하나 언니가 얼마나 고생해요.
아.
네. 나 그거 먹고 싶었는데 하나야. 브리또. 어젠 타코 먹었어.
하나님은 오트밀만 먹고 사실 것 같아.
요정이죠. 이슬만 먹어요.
이슬만 먹고 살 것 같아.
어머 세상에.
그런 느낌.
세상에. 나도 충격 먹었나 봐.
고수 먹는 사람 고수잖아. <laughs>
아.
못난이 아니야?
응? 이 언니 너무 예뻐.
그죠?
응.
아니야.
와, 너무 예쁘다, 이 언니.
음, 그죠?
사슴 같아. 속눈썹이 뒤집어져 있어요.
어머.
뭐야, 나는 이제 왜 단이라고 지었었냐면 순우리말을 갖고 싶었고 제 애인도 이름이 순우리말이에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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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제가 하는 일이 조금 저만의 그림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다가 단 하나밖에 표현을 안 하는 게 뭘까 이랬는데 국어사전 보니까 단이라는 단어 자체가 오로지 하나뿐임을 나타내는 그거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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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애인 이름이랑 합성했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.
아, 그니까요.
그러네.
애인은 왜 이하나인 줄 알아요?
왜요?
21일에 태어났는데 아버님이 그냥 이하나라고 해. <laughs> 진짜. 저울경엔 끝은보다 낫잖아요.
저울경
서울경의 뜻은이야?
끝은이요. 끝.
서울의 끝이에요?
네.
그냥 잘 어울려. 그래?
응.
<laughs>
좋아한다.
이거 진짜.
귀엽죠?
네.
끝.
와.
와, 언니 이거 뭐야?
네?
손 좀 줘봐요.
아, 이거 떨어졌어 지금.
와, 개쩐다.
아, 이거 가까이서 보면 안 돼. 이렇게 봐야 돼요.
아, 그래?
<laughs> 아니, 가까이서 보면 안 되고 이렇게 봐야.
아, 예쁘다.
내가 네일 한 거는 다들 이렇게 봐야 돼.
아, 진짜 한 거예요?
네.
흐린 눈으로 봐야 돼.
세상에.
진짜 예쁘다.
그러게. 나 올 여름에 좀 탐문 입고 다니는 거 아니야?
<clears throat> 맨날 헐벗고 다녀.
아, 나 요 어린데 어떡해. 저는 타투를 마치고, 아, 이런 거 하지 말까?
아, 해봐, 해봐.
<laughs> 이런 거 하지 말까?
빨리 가세요. 나 밥 좀.
<laughs> 들어가세요.
들어가세요. 네, 갈게요.
롤리 롤리 롤리. 뭐. 응, 너무 예쁘다. 건질 수 있을지. 귀여워. <laughs> 예약을 안 해서 예약을 했어야 됐나 봐.
그러니까 어쩔 수 없지. 너무 예쁘다.
그치?
귀염이. 꽃이다.
귀여워.
잠시.
안내 먼저 해드릴게요. 벌써 잘 됐어. 아, 너무 예쁘다.
타투 보여줘도 될까?
어. 내가 봐줄게.
아닌 것 같아.
아, 좋다, 역시.
역시가 뭐가 역시야.
임지우 씨.
찍을 수 있어?
아니, 그냥 어, 예쁘다, 그거. 예쁘긴 했는데.
일단 우리
예.
네, 저는 집에 귀가를 했는데 저녁을 안 먹고 와서 간단하게 저녁을 먹을 생각입니다. 그릭 요거트. 만든 그래놀라를 부어주면.